네, 안녕하세요. 북복입니다. 지금 제가 어디 있느냐? 모텔 화장실에 있습니다. 왜 화장실에 있을까요? 여기가 유독 밝아서 이제 여기서 찍도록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용접산업기사 시험 보러 갈 건데요. 어, 위복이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위복이 할 때마다 어깨가 비명을 질러서 제가 여기 보면 지금 이 아대를 차고 있잖아요. 이걸 안 차면 어, 안 될 정도로 많이 아픈데 어깨를 제가 어, 한 일 분 이상 못 올려요. 일 분 이상 올리고 있으면 이제 통증이 굉장히 심합니다. 이 다방향성 관절 불안정인데 좀 뼈가 뒤틀린 것 같아요. 최근에 계속 쓰다 보니까 뼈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몸이 많이 아픈데 요즘 그래도 그냥 쉬기가 뭔가 좀 싫어서 이제 이 산업기사 시험을 준비했지 않습니까? 어, 십육 일에서 백오십삼만 원 냈지만 음, 그 용접학원이 생각보다 열악했습니다. 땅바닥에, 아니 땅바닥이란다. 그냥 슬래브를 깰 때 손으로 들고 깨야 돼요. 그래서 손이 너무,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때. <laughs> 그 뭐냐, 그 용접학원 다니고 이제 별로 연습을 별로 못했어요. 거기 또 다른 학생들하고 맞춰갖고 용접기도 막 그날 쓰고 싶은 거 내 멋대로 쓰지도 못하고 그것 때문에 돈 내고 간 건데, 그래서 연습을 별로 못했습니다, 생각보다. 그래서 지금 큰일이에요. 아크 위복, 아크 위복이나 티그, 티그 위복이는 어떻게 되겠는데 아크 위복이가 큰일이에요. 제가 아, 그래서 지금 걱정입니다. 많이 걱정이에요. 어쨌든 이제 곧 시험 보러 갑니다. 곧 시험 보러 가는데 붙었으면 좋겠습니다. 붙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어, 떨어져도 뭐 다시 보든가 해야죠. 근데 어, 이 최근에 이제 시험 보-, 이게 아마 오늘 용접산업기사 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용접산업기사 다 보시는 분들 많은데 진짜 용접산업기사가 정말 어렵습니다. 어, 어떻게 된 게 기사보다 시험이 어려워요. 뭐 그런 경우는 흔치 않은데 산업기사가 기사보다 더 어렵습니다. 그 <laughs> 진짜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. 왜 용접 기사는 시험, 시험 종목이, 아, 시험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필답? 필답이 추가된 것 빼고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. 그 씨오투랑 아크가 두 개 들어가고, 이 용접산업기사는 그러니까 티그, 씨오투 플럭스, 씨오투 플럭스 하고 이제 유티 아크, 아크가 나오는데 여기서 위보기가 나올 수 있다는 아주 끔찍한 그죠? 그래서 제가 오늘 운이 좋으면 붙고 운이 나쁘면 떨어질 것 같아요. 왜냐면 어깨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. 원래 제가 재활치료를 다니다가 도수치료 받다가 보험이 되긴 하지만 이게 솔직히 말해 부담스러워요. 그래갖고 치료를 안 받았거든요. 그러고 그냥 회사를 다녔어요. 그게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군대를 갔는데 어깨가 빠져버렸어요. 그때 내가 빠진 게 아니라 어깨가 늘어나 버렸어요. 그때 잘 생각을 했어야 됐는데 어, 이 재활치료를 오래 받았어야 되는데 재활을 별로 안 받았어요. 돈이 들어가고 도수치료나 뭐 이런 거를. 그래서 지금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. 뭐 그렇지만 뭐 잘 봐야죠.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 기능사 시험을 보시고 있다거나 어, 아, 전기기능사 최근에 보시는 분이 제 글에 달았더라고요. 너무 반가웠어요. 기능사 동지. 전기기능사 동지들은 언제나 반갑죠. 유대가 굉장히 끈끈합니다. 학원 가면. 어, 그때 아예 학원 선생님이 저한테 맡겨버렸어요. 그, 어, 너, 그, 그, 너 가르쳐라고. 그래서 제가 가르치신 분들 다 통과했어요. 다 통과했어요. 진짜로. 정말 제가 가르치신 분들 다 통과했어요. 어떻게 빨리 결선하는 법을 가르쳐드렸거든요. 그리고 이, 이거 라인 주르르륵 타고 그냥 가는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. 그래서 다 통과하셨어요. 그래서 그분들은 다 통과하셔서 정말 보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한 분은 저랑 같은 데서 시험 봤는데 그, 그분은 떨어지셨어요. 아쉽게도 그날. 그래도 어, 같이 명함도, 아, 그분이 명함도 주시고 참 기분 좋더라고요. 막 이제 통과하신 분들은 다 좋아하시고 저도 이제 그날 통과해서 기분 좋고 어, 근데 이, 참 그게 그런 유대감이 있어요. 전기 학원은. 근데 이 용접 학원은 좀 그게 적습니다. 그 선생님들이 일단은 어, 역시 쇠를 만지는 사람들은 굉장히 예민합니다. 저도 예민한 사람인데 굉장히 예민해요. 그냥 아주 그냥 군기, 군기를 바짝 잡아. 너무 싫어. 뭐 그렇지만 여러분들 아마 오늘 산업기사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막 그럴 것 같은데 무슨 산업기사든 다 통과하시길 바랍니다. 진짜. 자격증 무의미, 자격증 무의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, 있어요. 꼭 이제 사회에 가면 사회에 가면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 꼭 자격증은 사실 어, 필요 없고 경력이 최고야 라고 하는데 두 개 다 겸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? 두 개 다 겸비하면 최고인 거죠. 그냥 그 사람은 이제 가치가 더 높아지는 거예요. 경력만 뭐 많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죠. 뭐 부가적으로 그 사람을 이제 나타낼 수 있는 또 다른 장치가 되겠죠.
그러니까 그걸 아예 그 옆에서 자꾸 어, 그 자격증 무의미, 자격증 무의미 한다 해서 뭐 그걸 진짜로 자격증 무의미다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다 의미가 있습니다. 아, 따놓으면 어, 자신감도 올라가고 좋겠죠. 예, 여러분들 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 통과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. 긴장돼서 어제 잠을 한 지금 세 시간 잔 것 같아요. 짐도 많고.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. 화이팅!